안녕하세요, 훈티비입니다. 오늘은 국내에서 실제로 유저 수가 가장 많은 모바일 게임 탑텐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료는 아이지에이웍스 엠에이유 기준과 최근 언론 보도를 참고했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십 위 마인크래프트 모바일. 여전히 꾸준한 인기를 보여주는 글로벌 명작입니다. 콘솔이나 피씨로만 즐기던 세대를 넘어 모바일에서도 강력한 유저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 구 위 피파 온라인 포엠. 축구 게임 팬들에게는 필수 앱 같은 존재죠. 국내 스포츠 게임 중 가장 많은 유저를 보유한 게임입니다. 팔 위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. 넥슨의 장수 아이피 카트라이더를 모바일로 재탄생시킨 작품. 여전히 어린 유저층부터 성인까지 고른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칠 위 쿠키런 킹덤. 한때 돌풍을 일으켰던 게임이지만 여전히 충성 유저층이 많습니다. 특히 글로벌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죠. 육 위 전략적 팀 전투 티에프티 모바일. 롤토체스의 모바일 버전으로 국내에서도 엠에이유 백만 명 이상을 유지하며 상위권에 들어갑니다. 오 위 로얄 매치. 광고에서 자주 보셨을 퍼즐 게임입니다. 한국에서도 다운로드 수와 유저 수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. 사 위 에버소울. 최근 급성장한 모바일 알피지로 이천이십오 년 초 자료 기준으로 엠에이유가 꾸준히 상위권에 위치합니다. 삼 위 브롤스타즈. 슈퍼셀의 국민 액션 게임. 국내 엠에이유 이백만 명을 넘긴 기록도 있을 정도로 압도적입니다. 이 위 로블록스. 초등학생부터 성인까지 세대를 아우르는 샌드박스 게임. 이천이십오 년 중반 기준 약 이백삼십만 명이 넘는 엠에이유를 기록하며 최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일 위 리그 오브 레전드 와일드 리프트. 국내에서 롤의 인기를 그대로 이어받은 모바일 버전. 아이지에이웍스 기준 엠에이유가 최상위권으로 한국 모바일 게임 시장 최다 유저수 게임 타이틀을 차지했습니다. 정리해보면 글로벌 흥행작들이 국내 유저 수 탑텐을 대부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국산 게임도 일부 순위권에 들었지만 엠에이유 기준으로는 외산 게임의 파워가 강력하다는 게 드러납니다. 오늘 준비한 순위는 여기까지고요. 저는 훈티비였습니다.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게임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